것입니다. 국민의 마음을 따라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재명의 국정철학이 되어야 되고, 그래서 국민주권정부라 명했을 것입니다. 지금 검찰개혁이 겉돌고 맴돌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들, 국민의 뜻을 따르지 않는 거스르는 사람들의, 자들의 목소리가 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촛불행동은 더 거세차게 국민들의 마음과 행동을 모아 더 실천에 나설 것입니다. 검찰개혁이 더 가속하, 가속하게 속도를 높여낼 것입니다. 앞으로 펼칠 투쟁계획과 규탄 발언을 촛불행동 공동대표이신 권오혁 공동대표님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촛불행동 공동대표 권오혁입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 준비하는 과정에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감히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관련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보완수사는 검찰의 권한이 아닌 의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째, 검찰개혁이 박두하자 드디어 정치검찰들이 본색을 드러낸 것입니다. 범죄 집단 내란 공범인 검찰은 개혁의 대상이지 개혁의 담당자가 아닙니다. 입을 닫고 조용히 처분을 기다리십시오. 둘째, 노만석의 말처럼 검찰은 보완수사권을 국민 보호를 위해서 사용하라는 의무사항을 윤석열 내란 세력들의 정적 제거, 정치 공작의 권한으로 사용한 범죄 집단 공작 집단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검찰청을 폐지하고 일체의 수사권을 박탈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노만석의 주장으로 검찰청 해체의 필요성과 절박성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셋째, 임은정 지검장의 검찰개혁 오적 규정이 매우 타당하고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임은정 지검장은 지난 이십구일 국회 공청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찰개혁 오적인 봉욱 민정수석, 이진수 법무부 차관, 성상헌 법무부 검찰국장, 노만석 대검차장, 김수원 검찰과장과 함께 김앤장 등 오 대 로펌과 유대가 결국 법무부 장관님과 대통령을 속인 게 아니냐.
네, 어서 오세요. 여기는 전쟁 기념관입니다.
그래서 인사참사가 문재인 정부처럼 검찰 실패로 이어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강력하게 말해달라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임은정 지검장의 주장처럼 노만석이 지금 가장 먼저 자신의 속내를 다급하게 드러내면서 검찰개혁 오적임을 스스로 입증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임은정 지검장은 검찰청을 해체하고 개혁을 완수하라는 국민의 요구에, 요구에 충실했고 국민에게 충신 역할을 한 것입니다. 국민에게 충신이면 이재명 정부의 진정한 충신 아닙니까?
맞습니다.
임은정 지검장은 검찰개혁을 가로막는 인사 문제를 지적한 내부 고발자이고 국민과 정부의 진정한 충신으로 평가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은 검찰개혁 오적으로 지목된 인물들이 기용된 것에 대해서 매우 우려했고, 그 우려는 문재인 정부 시기를 체험한 우리 국민들에게는 너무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검찰개혁이 지지부진해지고 논란에 빠진 이유도 그 인사의 결과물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검찰개혁 오적 사퇴를 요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도 맞지 않고 검찰개혁 공약과 의지와도 배치되는 검찰개혁 오적이 하루빨리 사퇴하는 것이 국민의 행복, 이재명 정부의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촛불행동은 오늘부터 검찰개혁 오적 사퇴를 위한 범국민 운동에 돌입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검찰개혁 오적 사퇴 서명운동을 시작합니다. 금요일 대통령실 앞 촛불문화제도 시작할 것입니다. 매주 토요일 광화문에서 개최되는 내란 청산 국민주권 실현 촛불 대행진도 더욱 강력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다음 주에도 검찰개혁 오적 사퇴를 요구하는 대통령실 앞 촛불문화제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구일 진행되었던 검찰개혁 국회 공청회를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또 월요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국회의원 전원을 상대로 진행하는 설문조사를 목요일은 오늘까지 마감하고 그 결과를 토요일 촛불대행진에서 발표할 것입니다. 촛불대 행동은 검찰개혁의 절호의 기회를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고 국민들과 함께 반드시 완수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구호 한번 같이 외치겠습니다. 검찰개혁 오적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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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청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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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기자회견이 시작일 수 있지만 끝은 아닙니다. 검찰개혁 끝날 때까지, 완수가 될 때까지 국민들과 함께 촛불행동은 싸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윤경환 서울촛불행동 공동대표님이 기자회견문 성명 낭독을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서울촛불행동 공동대표 윤경황입니다. 온 국민의 분노의 마음을 담아 촛불행동 성명문 낭독하겠습니다. 검찰개혁 오적은 즉각 사퇴하라. 오광수 전 민정수석이 한학자 통일교 총재 변호인 자문단에 합류했다. 이재명 정부의 첫 민정수석이 윤석열, 김건희와 범죄를 공모한 자를 변호하겠다니 기가 막힐 노릇이다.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 적임자라고 했던 오광수 전 민정수석은 결국 내란 세력의 편으로 갔다. 문제는 현 정부의 이런 자가 오광수뿐만이 아니라는 것이다. 최근 이문영 동부지검장이 언급한 검찰개혁 오적은 겉으로는 검찰개혁을 말하지만 얼마든지 오광수처럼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자들이다. 검찰 출신 인사인 보국, 봉욱 민정수석, 이진수 법무부 차관, 성상헌 법무부 감찰국장, 노만석 대검찰청 차장, 김수홍 법무부 검찰과장이 바로 그들이다. 봉욱 민정수석은 이천이십이 년 검수완박 논란이 있을 때 전직 검찰 간부들을 모아서 입장문을 발표하며 반대 의견을 피력했던 자이고, 이진수 법무부 차관은 심우정 검찰총장이 윤석열 구속 취소 즉시 항고 포기를 지휘하고 윤석열을 석방했을 당시 대검 부장회의 멤버였다. 성상헌 검찰국장은 친윤검사로 윤석열 검찰총장 감찰에 대한 보복수사를 자행하고 검사장으로 승진한 자이다. 노만석 대검찰청 과장은, 차장은 윤석열 정부에서 검사장으로 승진하고 심우정을 보좌한 대검 부장회의 멤버였으며 오늘 검찰개혁의 핵심 쟁점인 보안수사권 폐지를 반대한다는 입장까지 내놓았다. 또한 김수홍 검찰과장은 검찰개혁과 관련해서 검찰개혁을 방해하는 논리를 개발하는 자로 알려져 있다. 내란수계 윤석열의 측근으로 일하며 승승장구했던 이런 자들이 과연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을 국민의 뜻에 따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겠는가?
이들은 오광수와 다를 바 없는 자들로 언제든지 내란 세력의 편에서 검찰개혁을 방해하는 핵심 역할을 할 것이 분명하다. 최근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에서 확인된 것처럼 지금도 검찰은 내란과 국정농단의 증거를 인멸하며 거짓말을 하고 있다. 또한 김건희 특검이 조사하는 열여섯 가지의 범죄 혐의 중 대부분이 과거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내린 것들이다. 몇 주간의 특검 수사에서 다 드러난 범죄 혐의에 대해 검찰은 수사도 기소도 하지 않은 것이다. 수사권과 기소권이라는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있는 죄는 덮고 없는 죄는 만들어낸 검찰을 해체하는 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절체절명의 과제다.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고 검찰청을 해체하라는 것이 국민의 준엄한 명령이다. 검찰개혁 오적은 당장 사퇴해야 한다. 인사청산을 통해 정치검찰을 해체하고 검찰청 해체로 검찰의 권력을 분산하는 것이 바로 검찰개혁을 완수하는 길이다. 이번에는 반드시 국민이 바라는 대로 가장 정확하게 가장 빠른 속도로 검찰개혁을 완수해야 한다. 촛불행동은 검찰개혁 오적 사퇴와 검찰개혁 완수를 위해 총력을 다할 것이다. 구호하겠습니다. 검찰개혁 오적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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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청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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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 촛불행동.
예, 고맙습니다. 예, 앞서 그 발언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촛불행동은 이제 검찰개혁 완수를 위해서 가장 정확하게 가장 빠른 속도로 투쟁을 진행할 것입니다. 국민과 함께 투쟁을 할 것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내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는 대통령실 앞, 아, 아마 삼각지 어린이공원 앞, 저, 삼각지 십삼 번 출구 쪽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쪽에서 긴급 촛불문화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검찰개혁 오적 즉각 사퇴를 요구하는 긴급 촛불문화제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진행을 하고, 토요일에는 광화문에서 촛불대행진 안에서 또 국민들과 함께 검찰개혁의 목소리를 더 높여내고 검찰개혁 오적 사퇴를 촉구하는 마음을 모아낼 것입니다. 다음 주 당장 그리고 국민들과 함께는 서명운동도 함께 진행을 할 것이고요. 다음 주에도 계속, 어, 촛불문화제 통하고 통해서 국민들의 목소리와 마음을 모아내 반드시 검찰개혁 오적을 사퇴시키겠습니다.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검찰개혁 오적 즉각 사퇴 촉구 기자회견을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 번 외칠 수 있죠. 외칠까요, 기자님? 예. 할까요? 비밀의 공문이십니다. 검찰개혁! 예, 그럴까요? 예. 카메라 리허설입니다. 알겠습니다. 검찰개혁 오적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검찰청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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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검찰개혁 오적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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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은 금방 끝나요. <laughs> 삼십 분이면 끝나요. 네, 내일 또 에, 제가 여기 일곱 시에 십삼 번 출구로 오겠습니다. 네, 네, 시청에 잠깐이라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에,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십삼 번 출구 에, 여기서 어, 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어, 건강하시고요. 어, 좋은 하루 되시고 어, 또 재밌게 유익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모두 마치고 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잠깐만요. 아, 그리고
이전 뭐 이전 끝난 지가 벌써 됐으니.
안녕하세요.
저 우리 김은주님 잠깐만요. 오늘 제가 청문회 어, 공, 개혁 공청이 <laughs> 그러죠? <laughs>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청계천, 청계천 빼면 그거밖에 없잖아. 나 있는 거.
여기 오늘 나올 때 공청회로 개혁, 공청 개혁을 보고 왔거든요. 그런데 김은정 의원님이 아주 똑부러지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예.
잘못되는 거 지적해야죠.
실제로 제가 아주 덜 올렸어요. <laughs> 우리, 저기,
전 아,
그리고 차진아 교수, 그 국정당하고 손잡고 지금 계속 개혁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다 그 오전에 공청했던 거, 공청 개혁을 했던 거 제가 올리겠습니다. 아, 많이 봐주시고요. 어, 우리 권호의 그 상임 대표님 또, 아, 반갑습니다. 아,
내가 물어볼게요. 야, 우리 문혁쌤 하나만 이거 사진 찍어줄까?
전쟁 기념관입니다. 네, 이제, 예, 여기서 모두 마칠게요. 여기서 모두 마치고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문혁쌤 차 갖고 왔대.